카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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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카드.
카드. 안 막아줘!
막아줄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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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줄게.
와.
무력화. 어? 할 수 있어.
어이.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무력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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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력화.
아이 뭐야 씨.
웨이. <laughs> 좋았어. 왜 저러구나 웨이.
나이스 판단.
죽여!
이거 불장판 너무, 너무 아파요.
미친 새끼야!
가셨고. 우 레이저. 오케이 봉킹 누쿨 나이스.
보기 노플.
외롭지 않았다.
어 안돼 안돼
안돼. 아!
안 할 거예요.
안돼.
이거 리프 혼자서 무력화 못해요.
저도 한번 연습해볼게요. 워로드론 처음이라서 차이 없을 것 같은데. 어 뭐야? 어! 어! 패턴이라서 이거 그냥 써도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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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아.
<laughs>
와.
밑, 밑에서 오는 거 조심. 아!
어 잠깐만.
야.
<laughs> 도세, 방, 테, 도세, 방, 테, 도세, 방, 테.
딴 버그가 계속 나와.
여기.
네, 여기.
오른쪽.
예, 여기.
맞죠? 어. 그래서 너무 급할 걸리.
네, 이거 그냥 그냥 안전하게 안전하게. 어차피 진격하는 게 아니니까.
안전하게. 오른쪽 여기요?
아니 아니야 여기 여기.
여기.
아, 여기? 오케이, 오케이. 이쪽에서, 이쪽에서 딜하죠, 그냥 아예 그냥.
여기 여기.
아니 아니 아니.
접근하기 쉽게. 저예요?
오케이 나왔어요. 폭탄 나왔어요?
네, 갔어요. 낙사 없네, 이거 보니까.
어 없나봐요.
낙사 없는 것 같아요. 편하게 해도 될 듯?
다행이다.
그리고 그 저기 왼쪽 끝에.
왼쪽 끝.
어 미안해.
오야.
어 미안.
어어어 이 십자 조심, 십자 조심.
십자 조심, 십자, 십자 피해요.
왼쪽 끝이면 여기나.
나 피가 없어가지고 너무 조심스러워.
네네네.
왼쪽 끝이면 어, 어디죠?
여기 아홉 시. 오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조심.
아, 오케이.
망치 조심. 소나님 바로.
갈게요.
오케이, 나이스.
네. 마지막 거는
마지막 거 어디에요? 여기?
여기.
오케이, 확인. 여기.
오케이.
오케이.
뽕 뽕 뽕.
뽕뽕뽕. 망치 조심, 망치 조심.
망치.
괜찮아요. 어. 폭탄만 머리 위에 폭탄만 확인해주세요. 불 조심하시고. 딜 안 나와도 돼요, 지금. 저예요.
오케이 폭탄 나왔어요?
네. 위에 이퀄, 이퀄 조심하세요, 이거.
네네.
이퀄 조심. 이거 이퀄 개 아프니까.
여기서.
그냥 딜 계속해요. 버프 줘요 지금.
오케이. 버프, 버프.
아끼지 말고.
아, 저 변신됐어요.
괜찮아요, 괜찮아요.
아 뒤로 가지 어차피 스카우트는 뒤로 갈 필요 없잖아.
아, 여기 넘어오다가.
아.
폭탄 미리, 폭탄 미리, 위치.
탄?
어.
여기. 깔아요.
오케이.
아 여 여기다, 여기다. 한 칸 더 옆으로 한 칸 더 옆으로.
어우.
여기.
아.
어.
아 나 저거 찍어주다가
괜찮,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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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
네네. 그냥 편안하게.
네.
최종적으로는 지금 제 시체예요.
다, 어, 봉킹이 시체. 아, 자, 두 번째 아니에요, 다음 거?
두 번째는 아 나 내 시점이 아니 안 보여서.
두 번째가 여기 깔아주세요. 여기.
네네.
어 지금
네.
여기.
했어요. 두 번째. 아 지훈님.
오케이, 나왔어요?
내, 나, 나.
나왔어요? 지훈님 나왔어요? 어, 어, 그, 망치 조심. 오, 씨!
최종이 봉킹이 시체.
오케이. 최종이 봉킹이 시체.
너무 빡딜 안 해도 돼요, 이거. 게이지만. 아, 나 변했다. 괜찮아, 이거. 변한 거 괜찮고.
괜찮아.
풀어줄게, 일단. 한번.
오케이.
저 십자 조심.
똥 조심. 폭, 폭탄만 확인, 폭탄만 확인.
봉킹이 시체.
계속.
어,
저예요,
일이다 지훈.
나왔어요?
저예요.
폭탄 나왔어요?
폭탄 터지는 거 조심하시고. 여기서 딜.
일 계속해.
붙으면 안 돼요, 이거.
저 다음 바로 위치 어디?
제가, 제가 볼게요, 이거. 다음 위치. 조심, 조심.
네, 깔게요, 그냥.
다음 위치, 여기.
바로. 이미, 이미 나왔어요. 이미 나왔어요, 폭탄 지금.
아, 나왔어요. 오케이, 괜찮아, 괜찮아. 하나 완성되긴 하거든요. 근데 그건 어쩔 수 없음.
네. 오케이, 오케이.
십자 조심, 십자 조심. 십자 피하고.
어, 오케이.
뛰면
붙으면 안 돼요, 이거. 변신만 안 되게.
지금 이제 무적 잠깐.
그 다음 어디다 깔아요?
제가 말, 그 다음에 여기.
오케이.
여기, 여기. 광시.
거기 망치 와요.
어디까지?
아, 십자 조심, 십자 조심.
오.
뭐야?
다음 어디? 마지막?
여기 위에 위에 검정색.
잠깐만요, 안 보여요, 지금.
검정색 여기, 여기요?
마지막 거?
어 그냥 어쩔 수 없어 깔아요.
네, 거기 깔, 거기 깔아도 돼요.
위에. 또라님.
여기, 소나님?
또라님.
네?
여기.
아, 저 가운데 거 얘기한 줄 알았어요. 계속.
봐주세요. 버블 같은 거.
거기서 계속 딜해요.
변했어. 아, 요, 여기서 난 딜 안 되는구나, 어차피.
어 이거 이제 밖에다 깔아야 되죠 이거.
네.
밖에다 이거 터질 수 있겠다.
어 망치.
거기다 깔아주세요. 나이스. 아, 감사합니다.
십자.
아,
어 십자 잘 맞추셨네.
저한테, 저한테 붙지 마세요. 여기 구석에 있을게요. 아씨.
두 번째도 밖에다 깔아요.
두 번째도 밖에다가.
네. 두 번째도 밖에다가.
두 번째도 밖에다 깔고 세 번째를 여섯 시 끝자락 빨간색 깔아요.
밖에다. 소나님 밖에다. 소나님 밖에다가.
거기다.
어.
근데 다음 거는 쪼나님 왼쪽 밑에.
여기.
아니 왼쪽 밑에.
왼쪽 밑에?
네. 두 자리 남겨 놔요.
어, 어우, 씨.
괜찮아요.
왼쪽 밑에 어디요? 어디 어디 어디?
오른쪽 밑에.
여기, 여기.
쪼나님 오른쪽 밑에.
오케이 오케이. 구석 구석 구석.
예 구석.
여기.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오른쪽 밑에.
아, 거, 나이스. 이거 끝났어요.
뭐야 튕겨나갔네.
잡았어요, 이거는.
뭐야? 응? 뭐 옮겨졌어.
상관없는데 자리 하나 있는데?
순간이동 됐어.
어, 상관없어요.
예.
어차피 끝났어요, 이거.
오케이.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직, 아직, 아직 기다려요. 무력화되면 들어가요.
아, 죽을 것 같아요, 쿠크세이튼은.
나, 아니, 나 이거 차스로 저, 저...
근데 지금 아 댐감이 있어서 지금 아 안 죽을 수 있어요.
어.
아, 오케이.
나이스!
끝났다.
네, 죽었어요. 네.
와,
굿.
나이스.
진짜 해치웠나?
해치웠다!
이게 고정으로 깎이나 봐요, 체력이.
그건 모르겠어. 열 줄씩 그냥 무조건 까인대요.
아니에요. 얼마 얼마 안 까인 거 내가 기억
그쵸? 저번에 막 이십 스택일 때 얼마 안 까이지 않았어요?
그런 기억이 있는 아니에요.
그쵸?
스택 많이 쌓였을 때 얼마 안 까였어요.
어.
아, 그래요? 어, 그렇구나.
방금 몇 스택이었죠? 팔 스택?
네. 아 팔 스택?
네.
아 이 정도?
팔?
근데 팔 스택하고 이십 스택하고 차이가 좀 많이 나니까.
네.
그러니까 스택이 쌓이면은 데미지가 감소된다 약간 그런.
음.
여차하면 이난나 쓰는 것도 방법이네요, 여기는 그러면. 이난나가 스택 감소시키니까.
음. 나 뭐야. 상품님 안녕하세요?
네?
뭐야?
뭐야? 왜 우리만 여기 있어요?
여러분 어디 가셨어요?
뭐야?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Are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 We dreaming.